그래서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서로 협력을 안 하고 서로 기만 협잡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 또다시 이제 불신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협력이 되지 않는 이 상황이 끊임없이 다시 협력이 되지 않는 상황을 낳음으로써 어, 불신 사회를 영속화하게 되는 문제를 어, 갖게 됩니다. 그렇죠? 다시 불신이 재생산되는 것이죠. 협력하지 않으므로. 그렇죠. 마저 읽어보죠. 가족의 울타리 너머로 확산되는 신뢰의 연결망이 존재하지 않으며 감시와 제재와 처벌의 위협이 사람들이 비로소 정직하게 행동하도록 한다는 것이 불신사회의 공통된 특징이다. 그러니까 결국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감시, 제재, 처벌을 해야 사람들이 비로소 정직하게 행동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처럼 비극적인 균형 상태는 외부의 개입이 없는 한 그대로 유지된다. 불신사회에서 타인을 신뢰하는 사람은 불행하고 그래서 삶은 매우 암울하고 위태롭게 지탱된다. 팽배한 불신 상태에서 벗어나는 일은 개인의 결단이 아닌 여러 사람들의 공동행동을 통해서 가능하다. 그래서 결국 한 개인의 결단으로는 합리적인 판단을 하게 되고 다시 불신하게 되고 협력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개인적인 판단만으로는 불가능하다. 사람들의 공동행동을 통해서만 이 불신사회의 문제가 개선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시문 전체의 주장은 뭡니까? 그렇죠. 제시문은 오늘날의 불신사회가 왜 초래되는가? 불신사회의 문제점, 뭐 긍정적인 측면 뭐 다 얘기했지만 이 불신사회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이 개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공동행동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여러 가지 논의들을 펴왔던 겁니다. 그렇죠. 결국 주장은 마지막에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제 이 글의 주장은 불신사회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누구나 신뢰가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은 안다. 그러나 이제 불신사회가 이제 초래된 가장 큰 이제 것은 이유는 언제나 신뢰하기에만 위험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위험에 대해 합리적인 판단을 해야 사적인 이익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불신하게 되는 것이고 또 피해를 예방하기 때문에 불신하게 되는 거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불신이 초래되는 원인인 겁니다. 이건 동시에 장점인 동시에. 그렇죠. 즉 불신이 초래되는 원인은 뭔가요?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개인적 합리성이 불신 초래의 원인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되면 결국에 협력이 불가능해진다. 그래서 결국 불신이 재생산된다 라고 하는 논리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아 이건 긍정, 불신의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측면, 아 이게 원인으로 협력이 안 된다는 게 제시되고 있구나 이렇게 정리했지만 논리의 틀을 맞춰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논리의 틀을 정리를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적 이익 추구, 개인적인 합리성의 이 원인 때문에 불신이 발생한다는 거. 그래서 이 불신이 일어나게 되면 협력이 일어나지 않게 된다는 거. 그래서 결국에 불신은 계속해서 재생산될 수밖에 없다는 거. 때문에 개인적인 노력만으로는 이 문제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이 제시문의 포인트인 겁니다. 예, 그러면 그 다음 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권투왕 마빈 해글러. 어, 여러분들은 아마 마빈 해글러를 잘 모르겠지만 팔십 년대에 그 세계 미들급 챔피언으로서 이름을 날렸던 어, 테크니션 음, 복싱 선수였습니다. 그는 심판관을 믿지 않는다. 판정승을 기대하지 않는다. 심판관은 매수되기 쉽기 때문이다. 자, 지금 불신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 권투왕 마빈 해글러의 불신은 무엇 때문에 발생하는 겁니다? 발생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규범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규범의 일관성이 존재하지 않게 되면, 그렇죠? 사회는 불신 사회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심판관을 믿지 않는다. 판정성을 기대하지 않는다. 이 점에서 무신론자 같지만 이라고 했습니다. 무, 무신론자 같지만 돌려보죠. 그렇지 않다. 그는 벌거벗은 채 승부욕이 강하게 싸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여기서 무신론자 같다는 말이 이제 중요한데요. 그, 이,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 같다. 어. 하지만 그는 승부욕 강하게 싸운다. 이 점은 순교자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순교자와 같다는 겁니다. 그 뭔가요? 그렇습니다. 그는 공동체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스스로 실력으로 승부함으로써 공동체 전체의 그 목적을 달성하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런데도 이 경우에는 규범을 믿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왜? 규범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매수되기 쉬우니까요. 그렇죠? 즉, 규범이 작동하지 않는 것은 불신의 원인입니다. 어. 그가 사회적인 이익 추구를 바라지 않는 건 아닙니다. 그는 사회적 이익 추구를 바랍니다. 모두가 실, 신뢰를 바랍니다. 신뢰할 수 있는 세계를 바랍니다. 그러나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규범이 제대로, 작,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지요. 서로 좋게 승리로 이끈다면 얼마나 좋으랴. 그가 뛰는 링은 종종 피범벅이다. 이 점은 불안한 상황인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동체 이익 전체가 추구될 수 있다면 좋은 것입니다. 어. 그러나 어, 그가 뛰는 링은 종종 피범벅이다. 이것은 서로가 개인, 누군가의 이익이 누군가의 손해를 만들어내는 제로섬 게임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누군가 희생이 치러진다는 겁니다. 마빈 해글러는 세계 챔피언이다. 하지만 죽음의, 앞, 죽음의 왕 앞에선 이 점은 불쌍한 투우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건 뭘 의미하는 건가요? 그렇죠. 이 개인은 결국 불신 속에서 그 살아가게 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끊임없이 스스로 어때요? 어, 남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고 합리적인 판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음, 열심히 투쟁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이 사회는 불신사회로 접어들게 될 것이고 그 개인도 그 불신 가운데서 수많은 비용을 치르고 결국은 희생될 것입니다. 그렇죠. 제시문에 나타나 있는 바로 그러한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시의 주제들과 연결시키고 시어가 보여주고 있는 상징적인 상황들과 연결시킴으로써 더 정확한 해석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음, 이처럼 여러분들이 제시문에 대한 독해를 보다 더 치밀하게 하고 또 시어의 함축적인 의미들을 이와 잘 연결하는 스텝 삼, 사의 과정을 잘 거친다면 어, 보다 더 어, 깔끔하고 또 정확하고 표현력 풍부한 시의 해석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에는 해석도 독해에서 나온다는 것이지요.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는 도-, 유형별 독해 일곱 번째지요. 이미지 해석 강의 열네 번째 강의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